하다 보면 똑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요? 사람들이 뭐라 해도 꿋꿋하게 주님만 바라보고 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래도 남들이 뭐라 그래도 주일날 교회 와서 열심히 섬기고 또 봉사하는 일에 있어서 또 여기저기 또 문제가 생기고 그런 거 다 들어가면서 그런 수고 다 받아가면서 내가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잘 섬기고 이렇게 왔는데, 아 그러면 적어도 아 이 정도 하나님 좀 넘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는 마음을 들 때가 있어요. 아, 하나님 좀 생각해보세요. 다른 사람 보기에도 민망해요. 내가 주님을 뭐 일, 이 년 섬긴 것도 아니고 엄마 뱃속에서부터 내가 예수 믿고 태어나서 지금까지 열심히 열심히 주일에 교회 한번 빠지지 않고 열심히 다녔고 그렇게 교회를 사랑했고 섬겼는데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아, 이 정도는 좀 한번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보기에 민망해요, 하나님. 그런 마음 들 때가 있어요. 이십일 년 전에 제가 미국에 오면서 그 당시에 제가 섬겼던 담임 목사님이 폐암 말기에 걸렸어요. 너무나 귀한 목사님이셨어요. 정말 아마 그때 병으로 계시지 않았으면은 지금쯤이면 한국을 대표하는 목사님 가운데 한 분 정도는 내가 이름이 들 것 같아요. 엄청난 카리스마가 있고 교회를 뭐 계속해서 부흥하고 성장하고. 근데 암에 걸렸어요. 폐암. 물이 차고 맨날 복수가 이렇게 차가지고 막. 그래도 일 년 반 사시고 가셨는데요. 제가 미국 온다고 기도원에 계시던 목사님 찾아갔어요. 목사님, 제가 미국 가게 됐습니다. 잘, 잘 다녀오라고. 그때는 잠깐 한 이 년 정도 다녀올 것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목사님 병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내가 다른 건 하나는, 다른 건 다 안 두렵다. 내가 뭐 죽고 뭐 하는 거 다 안 두렵다. 하지만 내가 진짜 믿음으로 살았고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고 그렇게 설교하고 내가 그렇게 살려고 했는데, 아 내가 지금 와서 쓰러져 죽으면 아, 주변 사람들에게 뭐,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할까? 아 나는 괜찮은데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할까? 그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그게 그 생각 때문에 잠이 안 오더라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이십일 년 동안 목회를 해보니까 목사님의 그 말씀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왜 그렇게 괴로워했는지.
여러분, 뭐 신앙생활뿐이 아닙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도 기도하고 말씀대로 열심히 애를 썼지만 오히려 사업은 더 안 되고 게다가 또 병까지 드네. 아, 이게 뭡니까? 아, 적어도 하나님 내가 그 정도 했으면 하나님이 좀 이렇게 이 정도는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지금 이 상황을 보면요, 기가 막힐 거예요. 기가 막힐 거예요. 그 청년 때 그 살기 등등했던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어서 일 차, 이 차, 삼 차, 그때 무슨 뭐 비행기가 있었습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배 타고 산 넘고 물 건너 걸어서 또 사람들한테 또 잡혀서 가다 죽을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 생활로 그 자신의 청춘과 이삼십 년 동안 크게 길거리를 다니면서 그 정도 그렇게 헌신을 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사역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돌아왔는데 사람들의 또 오해로 받아 죽게 됐습니다. 로마 군인에 의해서 겨우겨우 목숨을 연명했고, 여러분, 그 당시 사도 바울의 입장에 있어서는 참담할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시점부터 사실 하나님의 사건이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그냥 하나의 일어나는 해프닝 같이 보이지만 바울이 이렇게 해서 천부장에게 잡혀간 그 일로 인해서 결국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가게 됐지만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있으면서 로마의 최 그 핵심 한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하며 로마의 귀족들, 로마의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시작, 시발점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아, 여기가 정말 끝인가 보다 바로 생각하는 그 시간대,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그 시간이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다른 거예요. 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시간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 시간대에 나의 시간을 맞추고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믿음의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대림절 첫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소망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대림절, 이 기다림의 귀한 소망을 갖는 이때에 우리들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의 남은 인생 속에서 시작될 수 있도록, 역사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십이월 첫째 주일이자 또 대림절이 시작되는 이 귀한 첫 주일에 주님께서 우리 주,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나의 시간대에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대에 우리의 삶의 여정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걷게 살게 하여 주신다는 이 귀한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의 남은 생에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의 역사 속에서 기꺼이 헌신하며 기꺼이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